안녕하세요. 시니어 영웅 티비입니다. 요즘 날씨가 갑자기 뚝 떨어졌죠. 이럴 때 제일 걱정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세탁기가 얼어서 멈추는 상황입니다. 갑자기 멈추면 고장인가? 놀라시는데요. 실제로는 급수호스나 배수호스, 물이 지나가는 길이 얼어서 생깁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탁기가 얼었을 때 대처 방법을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에러 코드가 떴을 때 어떻게 조치하면 되는지, 그리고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까지 정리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룰 동결 관련 에러 코드입니다. 엘지는 FF, IE, OE, 삼성은 4C 또는 4E, 5C 또는 5E. 이 코드들이 뜨면 대부분 얼어서 물이 안 들어오거나 물이 안 빠지는 상황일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안전부터 지킬게요. 첫째, 세탁기 전원 플러그를 뽑아주세요. 둘째, 수도꼭지를 잠가주세요. 셋째, 바닥에 수건이나 대야를 깔아주세요. 녹으면서 물이 갑자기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물을 다룰 땐 화상에 주의해주세요. 이제 세탁기 종류에 따라 확인하는 위치가 조금 달라서 통돌이 세탁기와 드럼 세탁기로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통돌이 세탁기입니다. 통돌이는 보통 수도꼭지와 급수호스 쪽, 그리고 배수호스 끝과 배수구 쪽이 잘 얼어 문제가 생깁니다. 먼저 동결 감지입니다. 엘지에서 에프에프가 뜨면 세탁기 앞물길이 어딘가 얼었다는 뜻입니다. 이럴 때는 급수와 배수를 같이 점검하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뚜껑을 열고 빨랫감을 꺼내주세요. 두 번째, 세탁통 안에 물이 고여 있으면 퍼내주세요. 세 번째, 세탁통에 오십 도에서 육십 도 정도의 따뜻한 물을 부어주세요. 네 번째, 그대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기다립니다. 다섯 번째, 전원을 켜고 탈수 단독을 선택해 물을 완전히 빼주세요. 여섯 번째, 헹굼 일 회 탈수를 돌려 정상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다음은 급수 문제입니다. 엘지에서는 IE, 삼성에서는 4C 또는 4E가 뜨면 물이 안 들어오는 상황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먼저 수도꼭지가 열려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그 다음 급수호스가 꺾였거나 눌린 곳이 없는지 봅니다. 이제 급수 쪽이 얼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급수호스를 세탁기에서 분리해주세요. 두 번째, 수도꼭지를 열어서 물이 나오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물이 안 나온다면 수건에 따뜻한 물을 적셔서 수도꼭지에 오 분 정도 감싸 천천히 녹여주세요. 수도에서는 물이 나오는데 세탁기로 물이 안 들어온다면 급수호스가 얼었을 수 있습니다. 급수호스는 오십 도 이하의 따뜻한 물로 천천히 녹여주세요. 또 하나, 세탁기 뒤쪽에 있는 급수 필터, 거름망도 얼 수 있습니다.
따뜻한 물을 적신 수건을 필터 위에 올려 녹여주세요. 모두 확인했으면 급수 호스를 다시 연결하고 수도꼭지를 꼭 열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전원을 켜고 헹굼 일의 탈수를 돌려서 물이 정상적으로 들어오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배수 문제입니다. 엘지에서는 OE, 삼성에서는 5C 또는 오이가 뜨면 물이 안 빠지는 상황일 수 있습니다. 먼저 세탁통 안에 물이 남아있으면 가능한 만큼 퍼내주세요. 그리고 배수 쪽이 얼었을 때는 세탁통에 따뜻한 물을 넣어 배수길까지 같이 녹이는 방식이 효과적입니다. 첫 번째, 세탁통에 오십 도에서 육십 도 따뜻한 물을 붓고 한 시간에서 두 시간 기다립니다. 두 번째, 전원을 켜고 탈수 단독으로 배수를 시도합니다. 그래도 배수가 안 되면 배수 호스가 꺾였거나 눌린 곳이 없는지 확인하세요. 배수 호스 끝부분이나 배수구가 차갑고 단단하면 얼었을 수 있으니 따뜻한 물수건으로 감싸서 천천히 녹여주세요. 마지막으로 전원을 켜고 헹굼 일의 탈수를 돌려 정상적으로 물이 빠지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제 드럼 세탁기입니다. 드럼은 통돌이보다 아래쪽 배수길 그리고 하단 필터 쪽이 얼어서 배수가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 주변 고무 패킹이 얼어서 문이 잘 안 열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드럼에서 동결 감지가 뜨면 기본은 같습니다. 통에 따뜻한 물을 넣어 녹이고 탈수로 물을 빼는 방식입니다. 다만 드럼은 아래쪽 배수길과 하단 필터 쪽이 더 잘 얼어요. 그래서 하단 필터 주변이 차갑고 딱딱하면 따뜻한 수건으로 주변을 먼저 녹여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드럼의 급수 문제입니다. 이럴 때는 수도꼭지부터 확인하세요. 물이 나오는지 먼저 보시고요. 그 다음 급수호스 연결부를 만져봤을 때 꽁꽁 차갑고 단단하면 얼었을 수 있습니다. 따뜻한 물수건으로 감싸서 녹이거나 호스를 분리할 수 있으면 오십 도 이하의 따뜻한 물로 천천히 녹여주세요. 그리고 드럼은 앞쪽이 아니라 뒤쪽 급수 필터가 막히거나 얼 수도 있으니 따뜻한 물수건을 대서 녹여줍니다. 마지막으로 헹굼 일의 탈수로 물이 들어오는지 확인하세요. 다음은 드럼의 배수 문제입니다. 먼저 통 안에 물이 있으면 퍼내고 세탁통에 오십 도에서 육십 도 따뜻한 물을 넣어 한 시간 정도 배수기를 녹여주세요. 그 다음 탈수 단독으로 배수를 시도합니다. 그래도 안 되면 드럼은 아래쪽에 있는 하단 필터 커버 주변이 얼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차갑고 단단하면 따뜻한 수건이나 따뜻한 바람으로 주변을 녹여준 뒤 마지막으로 헹굼 일 회 탈수로 정상 배수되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합니다. 세탁기 얼었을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것 알려드릴게요. 첫째, 끓는 물을 절대 붓지 마세요. 플라스틱이 변형되면 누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둘째, 토치나 라이터 같은 불로 녹이지 마세요. 화재 위험이 있습니다. 셋째, 얼어있는 호스를 억지로 비틀거나 잡아당기지 마세요. 호스가 터질 수 있습니다. 넷째, 얼어있는데 계속 버튼만 누르지 마세요. 먼저 해빙이 우선입니다. 마지막으로 얼지 않게 관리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추운 날 오래 사용하지 않을 때는 세탁기 안에 남아있는 물을 빼주세요. 배수 호스를 아래로 향하게 해서 호스 안에 물이 고이지 않게 해주면 동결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베란다에 설치된 경우에는 호스 노출 부분을 보온재나 수건으로 감싸주면 더 좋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동결 때 자주 뜨는 코드는 엘지는 FF, IE, OE, 삼성은 4C 또는 4E, 5C 또는 5E입니다. 이 코드들이 뜨면 대부분 동결로 인한 급수, 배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오십 도에서 육십 도 따뜻한 물로 천천히 녹이시고요. 끓는 물과 불은 절대 쓰지 마세요. 그리고 영하가 계속되는 날에는 세탁기를 무리하게 바로 돌리지 마세요. 특히 세탁기가 베란다에 있는 경우에는 호스가 차갑고 딱딱한지 먼저 만져보세요. 조금이라도 얼어 있으면 따뜻한 수건으로 녹인 뒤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것만 해도 동결 사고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시니어 영웅 티비는 앞으로도 여러분 곁에서 든든한 생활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